안녕하세요. 황여사중고차 황여사 딜러입니다. 오늘 지금 옥포에 투싼, 올뉴투싼 주말에 계약한 거 차 갖다 주러 가려고 하는데, 요 고객님은 블로그도 보시고 인스타도 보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오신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SUV 그리고 1,000만 원대 금액대로 맞추려고 찾고 계셨고, 그 중에서는 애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SUV 추천드렸거든요. 그래서 들어온 지 하루도 안 된 차량을 제가 요거를 금액 맞춰드린다고 바로 갖고 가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금액으로 지금 출발 예정입니다. 타운으로 출발할 거고요. 가면서 또 영상 찍을게요. 안녕. 운전을 해야 돼서 안녕. 한 8인치 정도 될 거예요. 내비게이션이 꽤 큰 편입니다. 지금 우리가 에어컨 작동 잘 되는지, 에어컨 컴프레셔가 나가면 금액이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항상 요거를 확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작동이 잘 되고, 투싼이 무엇보다 이제 SUV 중에 산타페, 투싼, 소렌토 이렇게 인기차 중에도 투싼의 안정감이 좀 제가 지금 옆에서 타보니까 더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차선을 이용하세요. 약 1km 달성 사거까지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그리고 차가 일부러 지금 고속도로를 올렸는데 잘 나갑니다. 그리고
Alignment도 잘 맞는 것 같아요.
맞아.
핸들 놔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핸들이 alignment라는 게 이제 한쪽으로 기울거나 이제 떨림 증상, 그리고 쏠리면은 이게 alignment를 봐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고속도로에 올리면 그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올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 괜찮은 것 같고, 하체 소리 없죠?
하체 소리 없고. 네.
하체 소리 전혀 없습니다. 승차감도 좋고요.
투싼이 앞에 그릴 자체가 조금 예쁘게 나와서 저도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인데, 특히 그 하얀색이 더 예쁘게 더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그릴 자체가.
이거 차 며칠 만에 나가는 거죠?
하루도 안 됐는데요.
맞죠?
네. 이거 지금 어제 광택하고 세차하고 왔으니까 하루도 안 됐죠.
같은 차가 두 대 있는데 흰색이랑
흰색하고 은색. 저희가 지금 은색하고 흰색 두 대가 있었는데 지금 흰색이 먼저 판매가 되었습니다. 은색도 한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똑같아요. 똑같이 그거는 키로수가 좀 더 짧고요. 은색이고 똑같은 스타일 등급입니다. 이륜이고
1,500원이요? 네. 수고하세요.
옥포 이렇게 내려서 톨게이트 비용을 내고, 자, 이제 고객님 계시는 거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18km 남았어.
18km 남았어요?
가는 곳은 비슬산입니다. 비슬산.
비슬산. 아, 비슬산 노자.
네, 비슬산.
그러니까 비슬산 맞네.
다 잘 나가요. 확실히.
옆에 타서도 느낌이 있어.
지금 오늘 처음 탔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평균 연비 찍히는 게 지금 12.8.
네. 12.8. 13 보면 되겠다.
네. 이게 원래 타던 그대로니까 평소에 연비인 것 같고, 이게 고속주행만 하면은 훨씬 더 나오겠죠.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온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완전 기름 없는 상태에서 10,000원 넣었는데 주행 가는 거리가 128km.
128km. 10,000원 넣고 128km 갈 수 있어요. 정말 많이 가죠.
조금 기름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터널 안도 공기가 깨끗한 것 같아요.
다른 데랑 느낌이 좀 틀린 것 같긴 하다.
네, 맞아요. 선명하다.
맞아. 어둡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하원이 저희가 그래도 1년에 한 5대, 6대는 이렇게 갖다 드리는 것 같죠?
네.
올 초에도 2번을 제가 온 것 같거든요. 차를 갖다 드리러.
화원에 특히 또 젊은 분들이 많이 살잖아요.
응. 많이 사세요. 거의 뭐 신도시다 보니까 많이 사십니다. 이제 거리가 좀 불편하셔서 요렇게 이제 출퇴근용으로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를 문의해 주신 분들도 많지만은 이제 우선은 공기가 깨끗하니까 많이 사신다고들 하십니다. 그리고 아파트, 브랜드 아파트가 많아요. 이제 젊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금액도 싸고 이제 대도시보다는 금액이 많이 싸서 많이 밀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제 친구들도 이쪽에 많이 살거든요.
아, 매입 팀장님 친구들요?
네. 고령이 이제, 고령에 학교를 다녔으니까, 고령에서 학생들 이제 다 결혼하고 나면은 대구로 나와서 살 때 보통 이쪽으로 많이 오죠.
네.
대구에서 고령이랑 가까운 화원, 옥포, 현풍까지.
맞아. 하원, 옥포. 맞아, 맞아. 맞아요.
야, 요 며칠 차 진짜 많이 나갔다, 그죠?
네. 야, 요 며칠은 뭐지?
아, 와, 아, 와.
<laughs>
최근에 며칠 안 나가더라고, 차가.
조용했죠, 초에는.
그래서,
왜냐면 추석을 쉬고 왔기 때문에.
아,
추석이 10월 초였잖아요.
예.
그래서 조용했죠. 우리뿐만 아니라 엠월드 전체가 조용했습니다. 제가 전화가 들어오는데 제가 다시 전화 받고 이어갈게요. 자, 엠월드 나와서 기름 넣고 지금 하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서 감기 걸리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래요. 이 차는 지금 2.0 이륜 그리고 스타일 등급으로 알고 있고요. 지금 디젤입니다. 그리고 외관 16년식 9만 킬로 나오고 있고요. 지금 흰색입니다. 처음에 고객님께서 많은 차량을 보셨어요. 투싼도 보셨고 이제 산타페도 보시고 소렌토도 보시고 그 다음에 세단도 보셨는데 그래도 그 중에 이제 애기 태우고 다닐 만한 SUV를 선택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흰색 차량만 고집을 하셨던 고객님이셔서 흰색으로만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광택하고 그때는 저희가 광택 그리고 세차를 넣지 않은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깨끗한 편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더 깨끗해져서 고객님이 좋아하실 만 할 것 같아요.
잠시 후 왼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전에 계속 황여사중고차 많이 바빠가지고 정신없이 또 10월 달을 보낸 것 같아요.
약 3km 앞 왼쪽 방향입니다.
지금 이제 2주, 한 일주일, 한 10일 정도 남았죠?
예.
네, 10일 동안 또 더 열심히 해서, 네, 더 해서 개인 목표를 이루도록 하고 좋은 차를 판매할 수 있도록 남은 날짜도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달 회식 있죠. 11월 초에
11월 달에는 저희가 전체 회식이 있는데 저희 대형모터스에는 두 달에 한 번씩 가족들도 같이 총 회식을 하는 날이에요. 올 20명 정도 오는데 캠핑장인데 저희만 쓸 수 있도록 빌렸고요.
몇 명 정도 오나요?
그래서 사회적 거리 확실히 두고 먹을 때만 마스크 빼고 먹고 나서 마스크 쓰고 개인 위생 철저히 지키도록 하면서 할 예정입니다. 개개인이 이제 부모님, 애기들이 같이 오다 보니까 더 신경 쓰고 있으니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하원으로 가려면 이 길이 지금 이렇게 반 정도 고속도로 올릴 정도로 반 정도는 요 길이 빨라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자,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햇빛인 것 같습니다. 오후 되면은 점심 지나고 오후 되면은 이제 나른하기도 할 텐데 운전 조심하시고 저는 도착해서 또 영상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약 2km 앞 성서 IC에서 양주 IC 죽전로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이따 봬요. 네, 도착했습니다. 아까 전화통화 안 나고 오늘도 유튜브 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 중에 또 한 분이 쏘렌토 알아 찾고 계셔가지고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다시 촬영을 했습니다. 103동이에요. 103동.
103동이요?
네. 야, 요즘에는 진짜 아파트가 되게 잘 됐다. 그죠?
108동.
103동입니다.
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저는 이따가 차량 드리면서 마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103동. 오늘 며칠이죠?
오늘 10월 20일.
아, 핸드폰 봐야 돼. 20일이요.
네.
네. 한 개 다 하시고. 같이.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에 네, 보셨죠? 출고 AS 불가.
네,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AS는 그때 설명드렸듯이 없거든요.
네,
근데 한 달에 2000km 보증을 받아놓은 게 있어서 엔진 미션에 대한 그거는 고객님이 읽어보시고 요거 여기 하는 건 한 달 넘어서도 안 되고 2000km 넘어서도 안 돼요.
네, 네. 2천하고 한 달 넘어서는 안 된다고요?
안 되고 거기에. 근데 그 사이에는 거의 없죠. 그리고 요게 지금 AS가 남아있는 차량이어서 키로수가 9만이어서 남아 있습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실키로수 보증해드리고요.
네. 네.
실차 그때 고객님 요청한 거 확인하셨고, 침수 도난 저희가 보증해드려요.
네. 네.
그리고 단순 변심 안 된다는 거 제가 여기 다 적었거든요.
네. 네.
그거는 아까 고객님이 그때 그날 사인하셨고, 앞장에 제가 이제 고객님 드릴 서류.
네. 여기, 그, 성능 검사했는가 하고.
네네. 이거는 저희가 요거 금액도 다 뺐거든요.
네, 명세서.
응.
세금 계산, 그때, 세금 계산. 네네네.
서류를 이거는 고객님 드리고, 고객님 갖고 계세요.
네네. 아, 이건 몇 거고요. 네.
이거는 이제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집에 계셨네요.
네, 네, 이따가.
그래요? 차는 너무 좋아. <laughs> 한번 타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한번 들고, 그것 좀 찍을게요.
괜찮죠?
<laughs> 네, 그러면.
<laughs> 애기 잔다.
여기가 너무 깜깜하게 보이는데요?
그러면 반대쪽 갈까요?
<laughs> 네, 잘 나와요.
내려와야 돼요. <laughs> 내려와야 돼요.
유튜브 올리는 거 아니에요? 그럼 부셔 올리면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딴 건.
이전되면 등록증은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소요되거든요.
일주일에서 10일요.
예. 그래서 만약에 급하시면은 동사무소에 가셔가지고 재발급 받으시면 돼요.
네. 아니, 일주일 동안 뭐, 쓸 일은 없을 거예요.
예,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소요된다 보시면 돼요. 차 한번 같이 타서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네. <laughs> 네, 무슨 있으면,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네.
<laughs> 간다.
애기, 아이고.
알고 있네.
이게
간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아, 맞다. 277만 원.
돈도 안 받고.
맞다.
어머, 어머, 돈도 안 받고.
돈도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이전되면 제가 이전된 그거 먼저 보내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갈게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돈 안 받고 갈 뻔했어요.
돈 안 받고 갈 거 내가 좀 깜짝 놀랐네. 지금 저희 저쪽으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두 분이 진짜 보기 좋으시다.
네. 애기 때문에 기존에 모닝을 타시다가 애기 때문에 이제 애기가 있으시니까 걱정이 되셔가지고 큰 차량으로 바꾸신다고 하셔서 SUV로.
네. 네.
와, 엄청 푹신푹신한데?
애기들 놀 수 있게 돼 있네.
오, 좋다.
어디? 101동으로 온다고 했는데?
되게 똥이야?
여기가 101동, 아! 내가 101동이라고 얘기했구나. 107동.
아까 여기 있었거든요.
네네. 101동으로 갈까요?
네. 되게 좀,
아, 101동 저 위에 있다.
되게 잘 돼 있네요, 아파트가. 맞죠?
네.
잘 돼 있는 아파트가 그런지.
이사 가셔야죠.
네, 저희도 이사를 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열심히 벌고 있습니다. 아, 오늘처럼 이렇게 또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 또 있으시면은 제가 또 직접 합동 출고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잘 전달해드렸고요. 이제 저는 상사로 다시 복귀할 예정입니다. 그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